이 레시피는 국내 최초일걸? 갈릭치즈 멘보샤 알려줄게. 렛츠 도끼! 먼저 새우 다져주고 멘보샤 속부터 만들어줄 거야. 레시피대로 따라하면 절대 실패 없으니 도끼행님 믿고 잘 따라해봐. 이제 잘 섞어주면 반죽 완성! 식빵 2개 썰어서 미리 준비하고 갈릭 소스 만들 차례. 이전 마늘빵 영상과 같으니 참고해도 돼. 이제 잘라놓은 식빵에 새우 반죽 올리고 모짜렐라 치즈랑 슬라이스 치즈 넣고 반죽 한 번 더 올려서 만들어주면 돼. 치즈는 듬뿍 넣을수록 맛있는 거 알지? 이제 갈릭 소스 올려주고 에어프라이어 180도 10분 돌려주자. 에어프라이어 돌릴 동안 찍어먹을 칠리소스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. 칠리소스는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으니 이제 사먹지 말고 한번 만들어 놓은 다음 냉장 보관해도 매콤달콤 칠리소스 완성! 번거로운 튀김 과정 없앤 멘보샤 끝판왕 레시피 완성입니다.